리플은 비트코인을 폄하하기 위한 연구자금의 펀딩으로 비난을 받고 있다. 이러한 비난들 가운데에서도 일부 암호화폐 지지자들은 리플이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규제 명확성을 얻기 위해 규제기관과 투쟁하고 있다고 지적했다. 리플은 1년 넘게 SEC와 법적 다툼에 휘말려 있다. 암호화폐 회사인 블록체인 어소시에이션의 정책 책임자인 제이크 체르빈스키에 따르면 그들이 싸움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사실은 상당히 고무적인 일이다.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규제 정책에 중점을 둔 법률 경력을 가진 체르빈스키는 리플이 전체 암호화폐 산업에서 SEC에게 가장 큰 어려움을 주고 있다고 말했다. 그는 리플이 물러서지 않고 법정에서 SEC와 다툼을 지속하면서 증권법이 관련된 암호화폐 산업에서 이를 주요 분쟁으로 만들었다고 주장한다. 리플에 대한 당신의 견해와 상관없이 두 가지가 분명해 보인다. 리플은 그 어떤 누구보다 SEC에게 더 많은 어려움을 던지고 있다. 일론 머스크를 포함해서 그 누구보다 더 많은 영향력을 주고 있다. 그들은 항복하고 합의한 회사들과는 달리 죽을 때까지 싸울 것이기 때문에 증권법에 관한 주요 분쟁이 되는 것이라고 말했다. 그의 발언은 최근 발표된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전기요금에 미치는 영향에 대한 연구에 비트코인 지지자들이 불쾌감을 표시한 이후에 나온 것이다. 암호화폐가 마을에 올 때 지역 경제에 대한 높은 전기 사용의 영향이라는 제목의 논문은 리플의 블록체인 연구 대학 이니셔티브를 자금 지원처들 중 하나로 인용했다. 비트코인 지지자들은 리플의 움직임에 대해 불쾌감을 표시해왔다. 코인매트릭스의 설립자인 닉 카터에 따르면 이 움직임은 리플을 나쁘게 매도하면서 리플이 정부와 함께 비트코인 채굴에 대해서 자본으로 반대 움직임을 만들려는 시도라고 비난한다. 리플의 전반적인 전략은 비트코인의 작업증명 알고리즘을 금지시키고 이더리움을 증권으로 몰아붙이기 위해 로비 활동을 벌이는 것이라고 덧붙였다. 이 드라마는 미국 의회가 암호화폐 채굴의 환경 영향에 대한 감시감독 청문회를 개최할 것이라는 최근 보도에 따라 점점 더 달아오르고 있다. 리플이 블록체인 업계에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는 체르빈스키의 주장은 많은 암호화폐 시장의 관찰자들이 공감하는 의견이다. 리플의 지지자인 존 디튼 변호사를 포함한 시장 참가자들은 XRP에 대한 SEC의 공격이 다른 모든 암호화폐로 쉽게 이어질 수 있다고 지적했다. 이것이 바로 다른 암호화폐 지지자들도 리플이 규제기관과의 다툼에서 승리하기를 바래야 한다고 경고한 이유다. 다른 시장 참가자들은 종종 리플이 SEC에 이기든 지든 이 사건은 암호화폐 산업에서 광범위한 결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언급한다. 한편 리플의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이전에 리플이 비트코인의 작업증명 합의 알고리즘보다 에너지 효율적이라고 지적했었다.
XRP는 0.75달러 수준에 머물면서 조금 뒤로 물러났다. 이 수준은 여러 번 지지를 받아온 영역이기 때문에 견고한 매수 압력을 보게 될 것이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 XRP는 50일 EMA가 200일 EMA 아래로 교차하는 기술 분석 신호인 데드크로스를 형성할 준비가 되어 있는 것처럼 보인다. 따라서 장기 투자자들은 시장의 하락세를 기대하고 있을 것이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는 지지와 저항 수준이 훨씬 더 중요하다는 것을 명심해야 한다. 또한 데드크로스는 대부분 약간 늦는 경향이 있다. 리플은 SEC의 소송을 처리해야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SEC가 승리할 가능성은 낮아 보인다. 만약 그것이 사실이라면 리플은 확실히 급상승을 이뤄낼 것이다. 사실 그것은 시장을 낮게 유지하게 만드는 유일한 원인일 것이다. 이는 다양한 은행들에 의해 전 세계적으로 채택되고 있기 때문이다. 따라서 나는 리플의 미래가 밝다고 생각하지만 이를 한동안 매달려야 하는 시장으로 바라볼 필요는 있다. 나는 SEC 소송이 올여름 언젠가 종결될 것이라는 희망을 가지고 그것이 크게 후퇴할 때마다 작은 조각들을 축적해왔다. 타임라인이 늘어남에 따라 법원에서 리플의 여러 차례 승리가 있었다. 가장 최근의 판결은 SEC가 이더리움이 증권인지 여부를 논의했었던 이메일을 리플에게 넘겨주는 것이었다. 소송이 진행되고 있는 전체적인 상황은 리플이 증권으로 간주되는지 여부와 회사가 토큰을 금융자산으로 판매했는지 여부이다. 현재는 XRP 가격이 제대로 반영되지 않고 있지만 장기적으로 리플은 국제적으로 뿐만 아니라 규제기관과의 소송이 끝나면 미국에서도 많은 채택을 보면서 밝은 전망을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올해 비트코인 가격 움직임에 있어서 같지만 다른 사례지만 역사적으로 표준을 벗어나지 않았다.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비트코인은 이번 반감기 사이클의 사상 최고치에 도달하기 전에 적어도 한 번 더 상승하려는 충동을 가지고 있다고 주장한다. BTC 가격 움직임의 현재 상태에 대한 일련의 트윗에서 인기 있는 분석가인 테크데브는 많은 의견들과 달리 2022년 BTC에 대해 특이한 점이 없다고 주장했다. 11월에 사상 최고치인 69,000달러에서 40%의 하락이 여전히 진행 중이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알트코인 시장 모두를 특징짓는 극도의 공포가 여전히 시장을 강타하고 있다. 낙관적인 비트코인 전망으로 유명한 테크데브에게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걱정할 것이 없다. 가격 움직임과 관련하여 새로운 지갑 주소를 분석한 결과 작년 시나리오인 가격이 상승하는 동안 새로운 주소의 수가 낮아지는 것은 전혀 특이한 현상이 아니라는 점을 보여주었다.
6개의 조정들 가운데 4개에서 우리는 가격이 더 높은 최고점을 만들고 새로운 주소들이 더 낮은 최고점을 만드는 현상을 봤다면서 나는 6개의 조정 모두 감소하는 거래 볼륨에 의한 것으로 봤다고 썼다. 이 낮은 거래량은 이전에 BTC가 유동성 부족으로 인해 과도하게 치명적인 움직임을 보일 수 있다는 우려의 일부로 헤드라인을 장식했었다. 그러나 전반적으로 피보나치 수준과 관련된 가격 움직임은 역사적 패턴 내에서 잘 유지되어 왔으며 따라서 약세 국면이 도래하기 전에 또 다른 사상 최고치가 오지 않을 것이라고 추측할 이유는 없다고 덧붙였다. 특히 소매 투자자들에 관한 한 지난 1년 동안 비트코인으로부터 관심이 크게 떨어졌다. 그러나 노련한 트레이더들은 여전히 레버리지가 사상 최고치에 근접하고 있고 기관들은 시장에 다시 진입하기 시작할 것으로 보고 있다. 테크데브는 4분기부터 비트코인의 상대 강도 지수의 추세를 부각시키기 시작했는데 이는 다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해야 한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RSI는 상당히 과매도 상태로 남아있으며 이는 과거에 예외 없이 항상 가격 상승 압력을 초래했었다. 지난 한 주 동안 대부분의 암호화폐가 횡보로 거래되면서 카르다노의 ADA 토큰은 거래가 급증했다. 코인게코에 따르면 종종 이더리움의 천적으로 여겨지는 ADA는 지난 7일 동안 30% 증가한 반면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XRP는 5% 미만으로 상승했다. 카르다노가 시장가치 1,000억 달러에 육박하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이어 시중에서 세 번째로 큰 암호화폐였던 시절이 있었다. 그러나 코인은 그 가치를 떨어뜨렸으며 현재에도 9월 초의 기록보다 약 50% 낮다. 거대한 팬층과 함께 ADA에는 방해자들도 있다. 넥소 거래소의 관리 파트너인 안토니 트렌체브에 따르면 ADA의 비평가들은 카르다노에 너무 많은 이야기가 있지만 충분한 행동이 없다고 말한다. 이더리움의 천적인 카르다노의 위치는 경쟁 블록체인 솔라나와 아발랑쉬의 등장으로 2021년에 다소 빼앗겼지만 분명히 성공하기를 열망하는 열정적인 커뮤니티가 있다. ADA의 24시간 거래량은 53억 1천만 달러였고 수집된 가스비는 7만 5,400달러였다. 가스비는 사용자가 거래를 처리하는 데 필요한 컴퓨팅 에너지를 보상하기 위해 지불하는 것이다. 이더리움의 거래량은 55억 9천만 달러였고 수집된 가스비는 같은 기간 동안 4,400만 달러였다. 암호화폐 거래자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인 알파 임팩트의 헤이든 휴즈에 따르면 NFT 시장은 가스비 부담이 적은 거래 방법을 발견했으며 이는 카르다노 블록체인이라고 쉽게 주장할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은 가스비와 네트워크 혼잡이 카르다노 블록체인을 막으면서 높은 가스비로 이어지는 것은 시간 문제라고 주장했지만 일일 활동이 53억 1천만 달러에도 불구하고 아직 그런 문제는 나타나지 않았다.